네. 안녕하세요. 아리아즈 주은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아침부터 많이 응원해주러 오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멤버 언니들이 같이 응원 왔는데 같이 못 왔거든요. <laughs> 저희 멤버 언니들이 아침부터 도시락 싸주셔가지고 감동받았어요. <laughs> 네. <laughs> 수능이라는 단어가 되게 멀게 느껴졌었는데 제가 수능 보는 날이 올 줄 정말 몰랐습니다. <laughs> 되게 떨리고 아직 실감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수능 보는 친구들아, 열심히 해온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. 화이팅! 감사합니다.